자, 새로 나온 맨시티 아이콘 패키지 사십오만원 현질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요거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. 이분이 일 레벨인데 바로 현질을 하셔가지고요. 어, 이거 궁금합니다. 사십오만원 지르면 좀 아이콘 좀 나오려나. 네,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받고 A로 다 몰빵하셨거든? A 몰빵 사십오만원 얼마 뜰지? 비피가 꽤 돼요. 비피만 일단 뭐 일억 삼, 이거 좀 뭐 일억 삼천오백이기 때문에 비피가 일단 좀 어느 정도 깔고 들어가는 패키지입니다. 이번 패키지가 어 뭐 이렇게 아이콘을 노리는 게 아니라면은 구성은 나쁘진 않은 것 같아. 음, 돈은 좀 벌려. 덕배, 그 다음에 팔십칠 배 스물일곱 장 가자. 자, 퍼디난드 이백만원, 그 다음에 백구십만원, 백구십만원, 백사십, 백삼십, 백삼십, 백십, 육십사, 육십삼, 오십팔입니다. 열 장 또 가고요. 인자기 이백오십, 이백오십, 이백, 백칠십, 백삼십, 백삼십, 구십칠, 구십삼, 육십오, 오십구. 역시 뭐 제일 구데기 팩답게 뭐 안 나오네. 음. 자, 데헤아 백구십칠이고요. 그 다음에 백삼십, 백이십, 구십삼, 구십, 칠십, 육십사고요. 그 다음에 팔십팔 팩. 진짜 안 뜨긴 하던데 이거. 음. 자, 박지성 이백칠십, 이백이십, 이백, 백구십, 백육십, 백십, 구십삼, 구십, 팔십팔, 팔십팔. 근데 진짜 안 뜬다. 어, 아니 인간적으로 이거 그래도 사십오만 원 현질한 건데 메인급 패치고 너무 안 뜨는 거 아니냐? 자, 갈게요. 다 걸어 나와. 대야 육백사십, 그 다음에 육백, 좀 그나마 이게 떴네. 육백사십에 육백이니까. 그 다음에 이백에 백구십, 백이십, 구십오, 구십일, 칠십구입니다. 와, 진짜 인간적으로다가 조금 안 뜨네. 팔십구 팩 음. 가겠습니다. 와, 진짜 씨. 대야 육백사십, 또 대야 육백사십, 그나마 떴다. 그 다음 육백, 이백사십, 백구십, 백구십, 백팔십이고, 백육십이고, 백삼십이고, 백이십. 자, 바로 갑니다. 여덟 장. 자, 일단 한번 지알 뛰긴 한데 괴체 같죠? 괴체가 천칠백만 원. 여기서부터 조금 뜨네요. 그래도 아, 좀 천, 천 단위의 선수들이 떠줘야 됩니다. 그다음 이백이십, 백팔십, 백오십, 백사십, 백이십, 백십, 백십입니다. 그다음에 구십 팩과 구십일 팩 여기서 다 나와줘야 돼요. 여기서 비싼 게 갑니다. 열 장. 와, 근데 진짜 안 뜬다. 와, 칠백십만 원, 오백칠십, 삼백구십, 이백칠십, 이백오십, 이백, 이백, 백구십, 백구십, 백구십.
자, 드디어 하나 띄워주네요. 굴리트죠? 굴리트 천칠백만원. 이백사십, 이백, 백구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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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팔십. 나는 진짜 짜증나는 게 뭐냐면 이 밑에 애들이 너무 쓰레기 같은 애들이 나온다는 거야. 어, 이 밑에가 이백만 원대밖에 안 나오는다는 거지. 이게 솔직히 살 맛이 안 나는 거지. 예. 근데 이렇게 돼도 비피가 깔려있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 평타는 칠 것 같거든. 자, 마지막 구십일 팩입니다. 요번에 하나씩 가볼게요. 자, 일단 지알 뛰긴 뛰는데 이번에도 개체네. 개체 일단 천칠백 하고, 아니 슈바 육백삼십. 내게 아닌데도 빡치네. 장난하냐? 미친 새끼들이 사십오만 원 그냥 처먹어버리네 이거 지금. 와, 토비도 나오냐? 이번 패키지는 진짜로 와, 야, 구십일 팩인데 다 걸어 나와. 이백칠십일이고요. 나머지 네 장 모두 개봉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하나 떴네요. 하나 뜨긴 떴네요. 어, 영 나왔다. 그나마 지금 제일 난 게 이건데 영이 지금 그나마 구매약 많이 걸려있는 거거든요. 마지막에 그래도 이게 떠줬네. 영 엔 점 영. 어, 어, 요게 그나마 떠주면서, 어, 잠깐만, 그 밑에 음바페도 있어. 그래도 마지막 네 장에서 그래도 돈을 좀 많이 수급했습니다. 다행입니다. 일단 영이 떠주면서 일억 구천에다가 아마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이거는 지금 구매약 많이 걸려 있어가지고. 그 다음에 육천사백만 원. 그 다음에 뭐 디마리아 육백십에다가 라카제트 이백칠십. 총 얼마 떴나요 여러분들? 대충 사십오만 원 현질. 아이콘 시즌이 떠주면서 총 한 육억 오천 떴다는 거. 예, 여러분 A 패키지 육억 오천입니다. 사십오만 원에. 예.